자, 또 이어갑시다. 하우스 크기가 9m 50 내지 10m 되겠죠. 10m는 안 될 것 같다. 9m 50, 9m 50 합시다. 자, 그리고 양지는 찝었고 음지는 안 찝었습니다. 자, 여기도 터널 비닐이 구멍 뚫린 거네요. 요즘은 확실히 구멍 뚫린 게 많네요. 자, 학표네. 학표 구멍 뚫린 거. 자, 전 이런 것도 관심이 많아요. 그리고 양지는 찍고 음지는 안 찝었다. 이것도 하나의 방향이죠. 나쁘진 않아요. 자, 지금 보면은 요 춥긴 춥죠. 요 근래 확실히 추워요. 자, 추우면은 요게 끝이 좀 땡기고, 얘 보면 엄밀히 따지면 칼슘 결핍이지. 칼슘 결핍식으로 좀 나타납니다. 근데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. 자, 저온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하나의 생리현상이니까, 자, 지나가는 거예요. 새순만 잘 나오면 크게 이상은 없어요. 자, 보자. 음지 마디가 2, 4, 6, 8, 8마디 정도. 얘는 2, 4, 6, 8 마디는 똑같죠. 자, 온도를 다르게 줘버리니까 얘들이 좀 더 빨리 따라 크고 얘들이 좀 늦어졌다, 이렇게 보면 돼요. 자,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다. 뭐 나쁘지 않다고 봐요. <laughs> 그냥 보라고 무음 처리해 봤습니다. 자, 확실히 추워요. 춥기 때문에 작물에 아마 아침에 바로 벗기면 좀 세죽하다 이런 느낌 들 겁니다. 딱 정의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볼 때는 지온이 받쳐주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은데, 근데 만약에 너무 안 크면 푸는 것도 현명해요. 자, 일단은 좀 더 지켜보세요. 자, 내일 춥고 또 온도가 바뀌니까, 자, 겨울에서 중요한 건 눈비가 오느냐, 이게 더 중요해요. 자, 눈비, 구름이 그렇게 많이 형성 안 되면 지온에 영향을 안 주기 때문에 아마 크게 <laughs> 문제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항상 모든 건 여백을 둬야 되니까, 자, 늘 풀어도 된다 이런 마음으로 하세요. 나는 안 푼다 이거는 아니에요. 자, 이상 합시다.